이 책을 쓴 건 그겁니다. 아, 제가 이십칠 년 일하면서 가장 많이 질문받던 것들, 그걸 쓴 겁니다. 그때는 뭐 매니저를 하면 한 열 명, 열 명도 안 됐었어요. 지금처럼 많지도 않았고, 그런 시대부터 이제까지 해왔죠. 제가 한 이십칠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, 매니저먼트. 처음에 심은하라는 배우를 하게 됐는데, 제가 매니저 몇 자도 모를 때인데 신드롬이 일어났어요. 그 신드롬이 일어나면서 제가 심은하인 양 뭐 힘도 주고 막 그러고 다녔었죠. 심은하 매니저 그만두고 나니까 음, 내가 심은하가 아니더라고요. 매니지먼트는 두 분류라 봐요. 스타를 관리 잘하는 매니저가 있고 신인을 육성하는 매니저가 있는데, 그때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. 저는 신인을 발굴하는 쪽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육 개월 안에 데뷔를 시킬 수 있는 회사보다 대행기획사에서 사 년, 오 년 기다리겠다는 애들이 더 많아요. 정말 자기를 알아주고 정말 자기를 끌어주는 사람이 자기 사람인 거지. 한 예를 뭐 어떤 예를 들었는데요. 재미난 얘기가 사 년 동안 그 회사 소속이었는데 그 대표이사가 그런 말을 했대요. 회식 자리에서. 너는 회사 없니? 회사 우리, 우리 회사 들어올래? 충격을 먹었대요. 사 년 동안 자기 회사에 충성을 다하고 정말 애사랑을 했는데 지금은 아주 큰 배우가 된, 뭐, 뭐, 래퍼의 뭐 도끼 같은 사람, 방탄소년단 같은 사람, 뭐 우리가 탑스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, 뭐 배우들 중에 제가 오래 본 배우들 중에 정해인 같은 배우, 뭐 그런 배우들 보면 달라요. 브라운관을 보고 있으면 다릅니다. 저 춤을 추는데 아주 어, 인위적으로 추고 있나? 정말 자기가 퍼포먼스를 알고 하고 있나? 연기를 하는데 저 연기가 대사를 외우고 하는 건가? 저 사람이 대사하는 건가? 보이거든요. 근데 내만 보이겠습니까? 대중들도 보인다는 거죠. 근데 그 왜 남의 얘기를 하냐고 하는 거죠. 수많은 연습생들 중에 눈에 띄는 사람은 쟤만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제작자, 기획사, 소속사, 대표이사도 보이는 거죠. 제가 최민식이라는 배우를 좋아하는데 최민식 배우하고 술자리 하는데 담배 라이터를 찾는데 막 이러면서 이렇게 찾는 모습이 영화 속에서 본 것 같아요. 어떤 드라마 하나 잘 되잖아요. 별그대로, 별의 그대 김수현, 내가 줘도 저렇게 할 수 있어. 주인공 내가 주면. 라고 착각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. 아니에요. 김수현이가 잘하는 거예요. 밥 잘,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정해인이가 잘하는 거예요. 왜 나도 정해인보다 잘났는데 왜 저건 내 기회 안 주지? 착각하는 거예요. 내가 오디션에 영화사에 서류를 프로필을 넣는데 왜 안 봐주지? 특출난 게 없으니까 안 봐주겠죠. 배우들이 오디션 볼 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? 돈 한 푼 안 받아도 됩니다. 시키만 주십시오. 그래서 저임금을 받고 일하고 있는 거예요. 아르바이트생들도 시급 얼마입니까 물어보는데 자기가 있는 프로가 돼서 뭘 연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자기 몸값을 왜 빵이라고 합니까? 그런 배우가 어떻게 스타가 될 수 있어요? 저는 아니라고 봐요. 단돈 십만 원 달라고 그래야죠. 내가 프로니까.